네, 아뽀게임TV에게 기쁨 주고 사랑 줬던 요괴사냥꾼키우기, 요즘 약간 주춤하고 있지만 아뽀게임TV 아리와 뽀김이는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아리 형님, 오늘 요 사키사키 어떤 콘텐츠 준비되어 있나요?
네! 이번에 요사키가 업데이트가 있었어요.
그랬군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공공공공
바로 가보도록 할까요?
호비고.
자, 아뽀게임TV 요사키로 돌아왔어요.
돌아왔네요.
지금 조금 바뀐 부분이 보이나요?
조금 많이 아니요, 많이 달라졌어요.
정확하게 우리 뽀김이가 봤어요.
그렇다 그렇다.
이번에 업데이트된 내용이다.
내용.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자, 이번에 신요괴전이 나왔거든요.
새롭네요.
부처님 손바닥 다음에 또 하나의 컨텐츠가 나온 거거든요.
그렇나요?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야.
점수를 갱신하고 아수라의 팔과 보상을 획득하세요. 아수라의 팔은 획득 시 자동으로 효과가 적용. 자, 아수라 효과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야.
첫 번째 팔, 공격력 증가 150만 퍼센트를 증가시킨다.
크네요. 퍼센트.
아수라의 팔을 하나 잘라댔다.
아수라 888.
검을 하나 훔쳤다.
고곰이 그렇게 따라다닌다?
자, 두 번째는 방무를 받게 되네요.
크네요. 방몽.
세 번째 팔은 천공백이 추가 피해량, 네 번째 팔은 필멸 피해 추가량. 요렇게 네 가지 팔을 다 가져와야 된다.
그럼 아수라 얼굴은 3개, 팔은 4개예요?
그렇죠.
미요.
지금 200간 정도를 쳤죠.
그러네요.
자, 한번 입장해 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입장!
야.
자, 아수라 팔은 십자가로 공격 혹은 X로 공격하거든요.
이건 새로운 공격법이네요.
자, 이 두 가지만 있어서 와다리 갔다리 하면서 피해주면 된다.
팔이 6개네요. 4개가 아니고?
6개 맞네요.
그러죠?
자, 공략하기는 쉽죠.
왔다 갔다 위아래로 위아래.
깡 딜만 높으면 충분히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아쉽게 실패.
249간 1000간을 쳐서 다음번에 두 번째 팔을 가져오겠다.
그렇겠다.
자, 부처님 손바닥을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가봐야죠.
자, 지금 점수가 초기화가 됐거든요.
그렇네요.
자, 150간을 돌파하면 복숭아를 받을 수 있거든요.
론도 복숭아
자, 입장 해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입장! 자, 5초 남은 상황 100간 돌파. 야, 150은 힘들겠네요.
어려워요, 어려워요.
126간. 자, 최고 점수 126간이라서 이 복숭아는 얻어오지 못했다.
론도 안녕.
안녕. 자, 다음 12요괴전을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고고고.
자, 자축인묘 다 업데이트가 됐었죠.
그랬죠, 그랬죠. 필멸석.
자, 보상 보도록 할게요. 필멸석 100간이면 가져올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할게요.
도전, 도전.
지금 딜 100간 넘게 친 것 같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냄새나는 쥐. 쥐도 귀엽게 그릴 수도 있는데 참 냄새나게 그렸네요.
딱 해치우기 쉽게 생겼죠.
그렇죠. 해치우고 싶게 생겼어요.
그렇죠.
때려주고 싶은 쥐.
1초. 아우, 230간 돌파. 야, 필멸석 보이나요?
아우, 첫 번째 필면석 왔어요.
받기. 현재 무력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우, 세네요.
엄청나게 늘었나요?
지난 시간 10양 정도 됐었는데 42양으로 많이 올랐어요?
엄청나게 올라댔죠?
어우, 좋아요.
자, 42양 1000자거든요.
천자.
여기서 얼마나 달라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필멸석의 위력
필멸성장. 야, 필멸석 하나 가지고 있죠?
하나 매겨야죠.
과연 추가 피해가 몇 퍼센트나 올라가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설마 1%는 아니겠죠?
설마 1%일까요?
궁금하네요.
자, 바로 레벨업!
10%?
<laughs> 야, 자, 하나당 10%씩 오른다는 얘기 같거든요.
그렇네요. 그럼 12간지니까?
120%.
그렇네요.
자, 무력 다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오, 보이나요?
2양 6천자 정도 올랐네요.
45양 7600자까지 올랐다라는 거.
그렇다면 어디를 또 두드려봐야 되겠죠?
어딜 가야 될까요?
축!
<laughs> 자, 그러면 다음 12요괴전 가보도록 할게요.
뭐?
자, 축 있죠?
그렇죠?
자, 보상 보도록 할게요. 자, 200간이면 필멸석을 하나 더 얻어요.
간 200개 썰러 가야죠.
200간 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럼요.
바로 입장! 이 친구도 오랜만에 보거든요.
이런 친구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새로운 캐릭터 같이 보여요.
<laughs> 옷을 엄청 화려하게 입었어요.
그렇죠. 5, 4, 3, 200건 돌파! 오, 나이스 컨트롤!
야, 소 쫓아가기가 힘드네요. 그래도 200간 돌파!
목적 성공!
아우, 필멸석.
두 번째 필멸석.
받기! 자, 그러면 바로 2레벨 10%.
아우, 자, 그러면 120밖에 안 준다는 심산?
그렇죠. 자, 무력은 49양 4000까지 올랐어요.
그렇네요.
자, 그렇다면 해를 도전해서 기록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가봐야죠.
5초가 남은 상황. 300간은 돌파할 것 같죠?
그렇죠.
아, 297간.
안 되네요. 간.
자, 다음 이쁜 강아지 보이나요?
멍멍이 멍멍이.
멍멍이 아주 귀엽죠?
그렇죠.
이게 어디서 나왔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리 배에서 아니면 됐어요.
그건 아니에요. 자, 문파에 경공이 생겨나왔다.
그렇네요.
경공은 문파원들이 함께 키우는 강아지입니다. 하루에 한 번 경공을 키워서 함께 강해져 보세요.
보세요.
효과가 있죠. 경험치 획득 증가, 골드 획득 증가, 공격력 증가까지 아주 좋죠.
경공 좋네요. 펫.
먹이 1회당 레벨 1 상승, 수련의 돌도 받을 수가 있다.
그렇다 그렇다.
우리 이쁜 강아지에게 여우구슬을 이용해서 10회 주기 한번 해볼게요.
냐옹.
자, 현재 863레벨. 아우, 수련의 돌 40억 개와 10레벨 상승을 했네요.
그렇네요.
873레벨.
사료 200만 여울구슬 먹고 수련의 독 4억 개 똥 쌌어요.
<laughs> 그렇게 되나요?
남는 장사네요.
그런가요?
야옹.
자, 이렇게 문파에 온 김에 문파 보스전 한번 도전해보도록 할게요.
보스 만나러 가죠?
현재 아뽀게임TV 최고 피해량 220간을 쳤거든요.
그랬네요.
300간을 치면 26단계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
구미호 만나야죠.
자, 10초가 남은 상황 250간을 돌파했거든요. 자, 50간을 돌파할 수 있을지? 과연 290간 돌파? 과연 1초? 오!
어우, 돌파가.
301간 돌파!
턱걸이 턱걸이.
자, 301간을 쳐서 26단계, 26점을 올릴 수가 있다라는 거.
아우, 잘했어요.
그리고 문파 점수 추가해 보도록 할게요. 자, 도깨비 대장간 업데이트가 됐었죠?
지난 업데이트였죠?
자, 한번 기록을 보도록 할게요. 입장! 자, 현재는 전방배기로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그랬죠, 그랬죠.
직선배기 하나랑 전부 다 전방배기를 세팅을 해놨는데, 자, 이 공략을 보니까 직선배기 4개 그리고 회전배기 하나를 사용하라고 하거든요. 전방배기로 세팅된 상태에서 기록을 보고 다음번에는 직선배기를 기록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떤 스킬이 더 효율적으로 도깨비 대장간에서 점수를 내는지 확인시켜드릴게요.
자, 전방배기 1862단계 돌파!
얍.
자, 현재 기술이 전방배기로만 되어 있거든요.
그렇죠?
모두 다 초기화해서 직선배기로 바꿔보도록 할게요.
세팅, 세팅.
자, 액티브에 직선배기 전부 다 1000레벨 올려줬고요. 그리고 회전배기 1등급 1000레벨 올려줬고요.
얍.
패시브는 전부 다 공격 훈련으로 올려줬고요. 기술 강화도 모두 갱신해서 직선배기 강화로 올려줬거든요.
어떻게 달라질지 확인하러 가죠?
전방배기일 때 최고 기록 1862에서 얼마나 달라질지 가보도록 할게요.
가야죠?
입장! 자, 직선배기를 했을 때 1867까지 쳤네요.
그랬네요.
얼마나 늘었죠?
5개 늘었어요.
야, 5개 늘긴 늘었어요.
늘긴 늘었는데 기술 초기화해서 다 매기고 다 매기고 했는데 갱신까지 했는데 5개 차이면 그냥 하던 대로 하겠어요.
어쨌든 최고 기록 1867 획득! 자, 모두 다 매겨보도록 할게요. 0.05배씩 올랐네요.
오르긴 올랐네요.
그렇죠. 근데 중요한 게 환수 장비 강화 확률이 20% 상승했어요.
야옹. 그렇다는 건 만이 넘었고 2만이 넘었기 때문에 20% 붙었다는 것?
그렇죠.
야옹.
그래서 5만이 되면 50%거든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강화 성공 확률이 100%가 돼요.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여우구슬을 모아두고 있거든요.
그때까지 참고 있는 거죠?
그렇죠. 100% 강화가 되면 그때 쏟아 붓겠다.
오케이, 오케이.
자, 스킬은 원래대로 전방배기로 다 돌려놨고요.
돌렸죠, 돌렸죠?
자, 보스 도전해서 보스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Stage up, up.
굉장히 잡기 어려웠거든요.
야.
이번에 필멸을 업그레이드 했죠.
그렇죠.
야, 잡아지네요.
쭉쭉쭉.
자, 그렇다면 보스 잡고 오도록 할게요.
턱주가리 짝짝짝.
자, 꽤 올라왔어요.
몬스터가 바뀌었네요.
확 바뀌어 버렸다라는 거.
외형이 못생긴 원숭이 옛날 손오공. 힘들겠어요?
힘들어요.
뺏겼어요.
자, 스테이지는 3552단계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그랬죠?
3602단계까지 올라왔다라는 거.
50단계?
자, 그래서 칭호를 3600 돌파해서
이순신 장군?
이순신을 받아냈다라는 거.
이야.
자, 그렇다면 랭킹 한번 보도록 할게요.
랭킹?
12지신 해. 오? 이게 무슨 일인가요?
62? 이거 뭐죠?
62. 아뽀게임TV 어마어마한 건데요.
어마어마해요. 62?
깜짝 놀랐어요.
끔짝끔짝.
영혼의 숲 273위, 고양이 요괴전 216위, 스테이지 288위, 레벨 257위, 미니게임 역시 100이 아니죠.
좋아요. 39위.
아, 좋아요. 자, 오늘 아뽀게임TV 요사키 어마어마한 업데이트를 다뤄봤어요.
그렇죠, 그렇죠.
필멸석을 얻어내서 오늘 필멸도 업그레이드 했다라는 거.
자축 2개 쳐서 20% 챙겨줬죠?
어마어마하게 올라됐다라는 거.
그랬다는 것.
자, 그렇다면 아뽀게임TV 더 강해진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할게요.
얍.
그렇다면 오늘은 여기서 안녕!
안녕.